가라 크로아상! 하이푸디! 크로아상.
아메리카에서는 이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일월 삼십일에 전국적으로 기념하기까지 한대요. 뭐냐고요? 모두가 다 좋아하는 크루아상! 미국만 기념하는 법 있니? 오늘 우리도 기념해봅시다. 하이푸디 크루아상 지금 시작합니다. 소신발언 갈게요. 냉동생지를 받아든 저는 조금 실망했습니다. 이렇게 작다고? 하지만 해동하고 상온에 발효했더니 와우! 부풀었어요. 녹인 버터 표면에 발라서 에어프라이어 돌리기 출발! 생지 하나는 따로 빼놓았습니다. 와플팬에 구워서 크로플도 해볼 거예요.
와,
감동!
소중 크로아상입니다. 네. 와, 짠. 이거지. 드디어 크로아상.
자세히 만나봅시다. 집게로 집다가 망가뜨린 크루아상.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먹기만 잘한 제 입장에서 크루아상의 생명은 결인데요. 보이는 결과 먹는 결 둘 다 중요합니다. 그 어려운 것을 해낸 것이 바로 하이푸디! 바삭바삭 너무 소중해.
와, 크로플.
크로플도 함께합니다. 탐스러운 황금. 아, 갈색인데? 아, 그치. 노릇노릇 예쁘게 구워졌네요. 육 원 칠 분 정도 뒤집어가며 구웠습니다.
야, 내가 구웠어, 내가. 안쪽에. 내가 해놓고도 믿기지가 않는다. 최근 일주일 동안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속은 되게 촉촉하고 겉은 엄청 바삭하고 이 결결이, 아이고야, 잼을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잼을 발라서 대박 맛있어. 여러분도 한 입 드시고 보상받는 느낌이에요. 비니의 따라잡기! 샌드위치 도전! 일 번 크로아상의 못생긴 부분을 가른다. 이런데 진짜 촉촉해. 속 봐. 속 장난 아니에요. 오픈! 아슈. 아유, 진짜 맛있겠다. 짜잔! 딸기 크로아상! 크로아상 샌드위치. 이번에는 마지막. 아이, 아이, 망했어. <laughs> 이게 뭐야. 크로플. 아! 끝내줘, 끝내줘. 먹어보자. 아, 아, 아니. 와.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딸기 샌드. 미치겠다. 짠! 압축된 결 보이시나요? 오. 와. 생지를 처음 구워봤어요. 실패하면 어떡하지? 발효 과정이 좀 복잡하면 어떡하지? 걱정이 안 된 건 아니었는데 이렇게 대성공할 줄은 몰랐고, 크로아상 맛집에서 먹던 그 부드러움, 그 결, 그 바삭함 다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카페에다가 크로아상을 입점할 거야? 하시는 분들 당연히 어디? 하이푸디! 아이, 총평에서 할 거잖아. 그냥 맨 크로아상도 좋지만 크로플로 해드시거나 여러 가지 종류의 샌드위치로 해드시면은 카페 인기가 곱절로 늘어나지 않을까. 우리 카페 크로아상 들어왔다! 얼른 얼른 얼른.
총평 시작합니다. 베이커리 코너에 갖가지 크루아상으로 채운 카페가 많은 만큼 인기가 엄청난 빵 중에 하나죠. 재구매율 부동의 일 위를 달리는 크루아상은 모양, 맛, 향, 식감 뭐 하나 빠진 것이 없었는데요. 프랑스 밀가루, 고급 버터로 품질 자부심 또한 일 등입니다. 해동시간 오븐 온도 참고하여 최적의 크루아상을 선보이세요. 사장님들의 첫 구매는 재구매로 이어질 겁니다. 결론은 하이푸디!